아, 좀 마음이 많이 아쉽고 허전하고 그럽니다. 예, 창작 초연을 제가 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 어, 이런 경험이 이렇게 흔치는 않아요. 이 초연이 이렇게까지 잘 된다는 거는 제 연기 경력에서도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인데, 그래서 그만큼 어, 보람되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홍련을 사랑해줘서 어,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깜짝 발표를 하자면 제가 둘째가 생겼어요. <laughs> 여러분들의 <laughs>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과 덕분으로 네, 제가 내일 성별 확인하러 가는데 <laughs> 우리 홍련처럼 이쁜 딸이 될지 아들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들의 기운을 받아 네, 저는 네, 그런 나쁜 아버지가 되지 않고 <laughs> 소중한 예, 딸로서 그리고 아들로서 좀 잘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운 여러분들 다 다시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깜짝 발표를 해드리니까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바리 예, 소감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리 역할 연기했던 김경민입니다. 너무 <laughs> 너무 좋네요. 그 커튼콜 노래를 같이 부르니까 너무 좋아요. 같이 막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노래를 불러주시는데 되게 스쳐가더라고요. 저희 첫 공때가. 그래서 어 뭐요? 첫 공때가 스쳐가더라고요.
아니, 천천히 해, 천천히.
참 공연 올리기 전까지 참 아, 매니까 말을 못하겠네. <laughs> 마음이 참 조심스럽기도 하고 혹시나 우리의 정성이 상처가 되지 않을까. 때로는 뭐 기대감도 있고 근데 그랬었는데 첫 곡날 공연이 끝나고 같이 눈물과 정말 대단한 박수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홍련을 이렇게 만나주셨을 때 아, 닿았구나, 우리 마음이 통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엄청난 저에게 그게 <clears throat> 용기였고 힘이었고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커튼콜 노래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공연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시선으로 우리가 달려갔다라는 게 제가 정말 이렇게 느낄 정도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정말 저희보다 더 많이 애타시며 사랑하시며 했으실 저희 창작진분들과 마틴 멘토분들과 우리 연출님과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비록 저희는 트리플 캐스팅이고 더블 캐스팅이지만 저희의 이제 여름부터 지금까지 원 캐스팅으로 계속 홍련을 만들고 계시는 저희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홍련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련을 연기했던 한재아입니다. 네. 어, 우선은 우리 모두가 했던 고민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엄청 이제 갖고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공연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어, 용기 내게 해주셔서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이었거든요. 저희가 위로를 드릴 수 있게 홍련을 정말 사랑해 주셨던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홍련을 탄생시킨 시안 작가님, 신혜 작곡가님, 그리고 홍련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가장 많이 애써주신 저희 마틴, 일수 대표님, 그리고 옥한나 피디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함께한 저희 모든 배우, 스태프, 전 스태프 여러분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 많아가지고 저도 얘기는 안 했는데 이제부터 좀 긴 시간이 살짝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좀 잠깐만 네, 어, 우리 홍련 얘기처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뮤지컬 홍련이 창작 초연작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회차의 객석이 가득 차고 많은 관객분들께 기립박수를 보내주신 공연이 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원래는 요게 그냥, 그냥 이렇게 뭐 감독님 누구 누구 누구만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그냥 이름이라도 한 번씩 다 이렇게 불러드리고 그렇게 하기 하고 싶어서 예, 이름을 다 써왔어요. 아, 우리 무대 감독님이 써주셨고. <laughs> 네. 자, 먼저 홍련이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아름다운 대본과 음악을 만들어주신 일 등 공신 배시현 작가님과 박신혜 작곡가님, 이 객석 어딘가에 앉아 계시죠? 네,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 여름 내내 치열하게 짰던 우리 내 친구 이준우 연출님을 비롯해 이성준 음악감독님, 아, 김진 암, 김진 안무감독님, 한유주 조연출, 그리고 홍예솔 협력음악감독님, 그리고 김아린 제작 피디님, 그리고 아, 우리 저희 의상을 매일매일 이렇게 같이 세탁도 같이 해주시고 뒤에서 고생 많았던 우리 양지연 컴퍼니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지금 여기에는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조명과 이제 무대 약간 요런 이제 이 스태프분들, 남경식 무대 디자이너님, 신동선 조명 디자이너님, 어규식 음향 디자이너님, 김우성 의상 디자이너님, 그리고 이소정 소품 디자이너님, 정지윤 분장 디자이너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이 두 분이 얘기했던 상주했던 이제 원캐로 있었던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우리 고혜선 무대 감독님, 조하영 조명 오퍼레이터님, 그리고 김민정 음향 오퍼님, 그리고 김예원 알에프님, 그리고 박소희 플레이백님, 그리고 최윤희 분장 쌤, <laughs> 그리고 어, 우리 하우스팀 김혜윤 하우스팀, 그리고 유예정 하우스팀, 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뮤지컬 홍련이 리딩 공연과 쇼케이스에서 멈추지 않고 이렇게 멋지게 공연이 되어줄수록 이끌어주신 이 뮤지컬 홍련의 아빠 옥한나 총괄 프로듀서님, 아, 그리고 매일매일 소녀 같던 우리 뮤지컬 홍련의 엄마 이일수 부대표님, 그리고 우리 제작사 마틴 엔터테인먼트의 이건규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제일 중요한 순서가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첫 공연부터 오늘의 마지막 공연까지 세상의 모든 홍련들을 위해 저희와 함께 웃고 울어주신 참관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 끝이었어. 어. 자, 먼저 일찍 일찍
일찍, 아, 벌칙, 벌칙, 벌칙입니다.
벌칙 인사.
일찍입니다.
자, 우리 박수.
제발 들어줘 내 말을 제발 들어줘. 저 소리 정말 안 들려. 외면하지 말고 똑바로 봐. 아픈 사람들 함께 붙으면 더 크게 함께 소리쳐. 높은 담장 부수고 우리 함께. 똑바로 봐 우리의 모습들, 똑바로 봐 외면하지 말고. 저 소리 정말 안 들려. 외면하지 말고 똑바로 봐 우리의 모습들, 똑바로 봐 외면하지 말고. 높은 담장 부수고 함께 소리쳐. 똑바로 봐.